우리 속담에 엎질러진 물은 주워 담을 수 없다, 그런 말이 있습니다. 이미 벌어진 일은 되돌이킬 수 없다, 그런 뜻으로 쓰여지는 말입니다. 그렇지만 이 말은 하나님 앞에서는 쓸 수 없는 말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이미 엎질러진 물도 다시 그릇에 담을 수 있는 기회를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뭡니까? 바로 회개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돌이킬 수 없는 죄를 지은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만은 그 사람들이 다 심판받고 멸망당한 것은 아닙니다. 다윗은 살인죄와 간음죄를 저지르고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죄를 지었지만은 하나님께서 그를 버리거나 끊어버리시지 않으셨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회개했기 때문입니다. 그것도 형식적인 회개가 아니라 눈물로 침상을 적시고 온몸의 뼈가 말라버리는 것 같은 슬픔으로 회개를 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회개를 받으시고 그에게 다시 일어설 기회를 주셨습니다. 베드로도 그랬고 가룟 유다를 제외한 주님의 제자들이 다 그랬습니다. 이와 같이 회개라고 하는 것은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쏟아버린 물을 다시 담을 수 있게 하는 회복의 능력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끝장났다, 이제는 안 된다, 그것이 아니라 회개하면 소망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오늘 본문에는 은혜를 저버리고 범죄한 유다 백성들이 회개하는 장면이 나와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바벨론 포로에서 다시 본토로 돌아오게 하시는 하나님의 큰 은혜를 입었지만은 그 은혜에 담긴 하나님의 뜻을 모르고 우상을 섬기고 이방인들과 통혼을 해서 거룩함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러니 에스라는 이런 우리 은혜를 받고서도 또다시 옛날 그 나라가 망할 때 그 죄로 돌아간 이런 우리는 하나님 앞에 아무 할 말이 없다, 그런 참담한 심정으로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기도하면서 그는 통곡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에스라의 통곡 소리를 듣고 다른 사람들도 함께 통곡을 하기 시작했다. 1절에 보니까 에스라가 하나님의 성전 앞에 엎드려 울며 기도하여 죄를 자복할 때에 많은 백성이 크게 통곡하매, 에스라의 그 참담한 심정으로 하나님 앞에 통곡하는 것이 이제 마치 전염된 것처럼 많은 백성들이 함께 통곡하는 그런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이때 스가냐라고 하는 사람이 에스라에게 옵니다. 그는 와서 2절에 보니까 이런 말을 합니다. 엘람 자손 중 여히엘의 아들 스가냐가 에스라에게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범죄하여 이 땅 이방 여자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았으나 이스라엘에게 아직도 소망이 있나니.
이스라엘에게 아직도 소망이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통곡하고 이 통곡 소리가 전염된 것처럼 많은 백성들이 함께 통곡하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참 아무 할 말이 없다. 다시 말하면 참 뭐라고, 여러분 뭐라고 그러겠습니까? 은혜를 주셨는데 은혜에 합당한 삶을 살지 못하고 또다시 옛날 나라가 망할 때 범죄로 돌아간 우리가 뭐 할 수 있겠냐? 아무 할 수 있는 게 없다. 그러면서 통곡하고 있었는데 이 스가냐가 와서 말하는 것이 아직도 우리에게 소망이 있습니다. 아직도 우리에게 소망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3절입니다. 곧 내 주의 교훈을 따르며 우리 하나님의 명령을 떨며 준행하는 자의 가르침을 따라 이 모든 아내와 그들의 소생을 다 내보내기로 우리 하나님과 언약을 세우고 율법대로 행할 것이라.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지은 죄를 회개하면서 이 죄의 근본이 되고 있는 이방 여인들 그리고 그 사이에 태어난 자식들을 다 돌려보내는 이런 일을 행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이런 말을 합니다. 여러분, 이 스가냐는 회개의 능력을 믿은 사람입니다. 아무리 범죄해도 죄를 뉘우치고 다시 우리가 하나님 말씀으로 돌아가면 우리에게는 언제든지 소망이 있다, 이런 믿음을 가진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에 깨달음과 용기를 얻은 에스라는 슬퍼하던 자리에서 일어납니다. 그리고 온 백성들을 회개의 자리로 이끄는 역사를 단행한 것이 오늘 본문의 기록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겐 아직도 소망이 있다. 이 스가냐의 말을 우리는 잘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에겐 아직도 소망이 있다. 여러분, 회개하는 자에게는 항상 기회가 있습니다. 회개하는 자에게는 엎질러진 것을 다시 쓸어담고 무너지고 깨진 것을 바로잡아서 하나님 앞에서 원상 회복하게 하는 기회가 늘 남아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회개를 기뻐하시는 분입니다. 여러분, 탕자가 집을 나갈 때에는 아버지와의 관계를 완전히 끊고 나갔습니다. 유산을 달라 해서 챙겨갔지 않습니까? 이것은 무슨 말입니까? 아버지는 이제 죽은 분으로 알겠다. 이게 뭐 그야말로 불효막심이고 아버지와의 관계를 이제 끊어버린 거죠. 아버지는 없는 사람, 세상에 없는 사람입니다. 그러니 유산 빨리 주세요. 그리고는 유산을 챙겨가지고 먼 나라로 갔습니다. 그러다가 재산 다 말아먹고 거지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아버지와의 연을 끊고 아버지는 죽은 분이다. 그러면서 유산을 다 챙겨나간 이 탕자, 재산 다 말아먹고 거지가 되었어도 아버지 집에서 주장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받을 거 다 받았는데, 관계 다 끊었는데 그 아버지 집에 가서 뭘 주장할 수가 있겠습니까? 아무 주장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가 아버지 집으로 돌아간 이유는 뭡니까? 순전히 아버지 집에는 먹을 것이 풍성하니까 아무 먹을 것이 없는 여기 있어 굶어 죽는 것보다는 그래도 먹을 것이 항상 있는 아버지 집에 가면 내가 품꾼이 되어서라도 뭔가 먹고 살 수는 있지 않겠나. 그러니까 품꾼의 하나로 써주소서. 그러니까 주장할 수 있는 게 없는 거죠.
근데 그렇게라도 아버지 집으로 돌아왔을 때 이 아버지는 모든 것을 다시 다 회복시켜 줍니다. 아무것도 묻거나 따지지 않습니다. 근데 이것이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라고 예수님이 말씀해 주셨습니다. 회개는 모든 끊어진 것을 다시 회복시키고 깨지고 무너지고 잃어버린 것을 다시 원상회복시키고 다시 찾게 하는 힘이 있다는 것을 우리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겁니다. 왜 하나님 아버지가 이런 마음을 가지시고 회개하는 자를 언제든지 받아주시고, 지금 에스라가 우리는 아무 할 말이 없습니다. 주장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뭐라도 조금 거룩한 흔적이라도 남아있으면 그거 가지고 하나님 우리가 그래도 요렇게 요거는 뭐 했지 않습니까 하면서 주장할 수 있는데 주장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하나님 여기서 끊어버리셔도 아무 할 말이 없는, 뭐라고 지금 하나님 앞에 우리에게 뭘 좀 해주십시오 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건덕지가 하나도 없는 거죠. 그런데 우리에게 아직도 소망이 있습니다. 회개를 믿은 이스가냐, 회개 능력을 믿은 이스가냐, 그가 에스라를 깨우칩니다. 지금 이렇게 참담한 심정으로 앉아만 있다고 해서 뭐가 풀립니까? 그저 여기서 통곡만 하고 있다고 해서 이게 되겠습니까? 하나님 앞에는 언제든지 소망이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아직도, 이스라엘에게는 아직도 소망이 있습니다. 우리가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받아주시고 우리를 다시 회복시켜 주실 겁니다. 회개 능력을 믿어서. 여러분, 회개가 길입니다. 회개가 방법입니다. 회개가 능력입니다. 우리에게 아직도 소망이 있나니, 우리에게 아직도 소망이 있나니. 여러분, 이 진리를 잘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우리가 실수든 고의든 범죄해서 돌이킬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다 하더라도 회개하는 자에게는 항상 소망이 있다고 하는 이 진리를 믿고 간절한 회개를 통해서 용서해 주시고 돌이켜 주시는 하나님의 회복의 은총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